안녕하세요, 뻔뻔한입니다. 어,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브리츠에서 나온 완전 무선 이어폰 비제트 티더블유 에스 삼십이고요. 요거 오늘 오픈해가지고 요 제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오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품을 오픈했고요. 들어가 있는 구성품을 한번 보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있는 구성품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블루투스, 완전 무선 블루투스 본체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충전할 수 있는 케이스예요. 케이스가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 사용 설명서 이렇게 들어가 있답니다. 그 다음에 오 핀 충전 케이블하고 크기가 다양한 이어 캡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요거, 요거 사용하는 방법은 일단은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넣고 다닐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가지고 다니는데, 이렇게 넣고 가지고 다니는 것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닫게 되면은 보이시나요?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충전이 돼요. 이게 바로 그냥 충전이 되는 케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최대 세 번까지 충전이 된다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세 번 충전이 돼가지고 열다섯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사용할 때는 당연히 빼서 사용을 하겠지만, 사용하지 않을 때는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요, 충전을 하시면서 가지고 다니면은 언제 어디서나 고급스럽게 아주 위생적으로 이어폰, 완전 무선 이어폰을 꺼내서 사용하실 수도 있답니다. 자, 이렇게 열어보면은 불이 꺼지고요. 이쪽에 보면 이게 충전 게이지 같아요. 요게 가득 차있기 때문에 최대 세 번까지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요거 이렇게 되어 있고, 충전, 이제 충전 케이스를 충전할 때는 뒤쪽에 오 핀 여기 꽂는데 보이시죠? 여기다가 꽂은 상태에서 요거를 충전하시면 되고요. 꼭 사용하시기 전에 사용 설명서 한번 꼭 읽어보시고요. 요거 이제 제 핸드폰하고 연결해 가지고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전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사용하는 방법은요. 일단 충전이 완료된 상태에서 최초로 둘 중에 하나를 키신 다음에 이렇게 페어링을 시켜야 되, 되거든요. 이렇게 한 육 초간 이렇게 꾹 눌러주면은 파란색, 빨간색 불빛이 점멸을 해요. 그 다음에 핸드폰에 보시면은 블루투스 요거를 활성화 시켜주세요. 활성화를 시켜주면은 찾기 눌러주면 여기 바로 보이시죠? 브리츠 여기 보이고, 요거를 눌러주시고 나서 이렇게 연결된 상태 보이시죠? 연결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나머지 연결 안 된 요 블루투스 이어폰을 이렇게 그냥 전원만 켜주면은 둘 다 같이 얘가 알아서 페어링이 된답니다. 이어폰끼리 페어링이 돼가지고 자동적으로 둘 다 노래를 들을 수 있게 돼요. 요런 식으로 제가 지금 노래를 연결해서 들었는데요. 보시면은 지금 여기 켜져 있는 상태고 연결된 상태예요. 자, 노래 사운드를 지금 요만큼밖에 올리질 않았는데 굉장히 짱짱하게 들려요. 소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여기 아까 처음에 듣기 전에 제가 한 요 정도 소리가 돼 있었어요. 블루투스 이 소리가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귀가 떨어져 나가는 줄 알았어요. 이 상태로 노래를 들려드려 볼게요. 장난 아니죠? 여기 완전 소리 크게 하면은 들리시나요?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브리츠에서 나온 BZ-TWS 삼십 요거 추천해 드릴게요. 자동으로 사운드를 얘 자체가 더 음질을 좋게 만들기 때문에 굳이 핸드폰 이 사운드를 올릴 필요 없이 이어폰에 있는 이 소리만으로도 노래를 감질나게 들을 수 있답니다. 요거 블루투스 완전 무선 이어폰 추천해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